진짜 풍선이 터지면서 뭐가 나왔어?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마술사 정동근입니다. 밤나무 왕구의 마술사 밥이라고 불러도 좋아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는 마술 한번 해볼 건데, 여러분들 아마 이런 생각 안 해보셨을까요? 만약에 우리 엄마가 마술사라면, 아빠가 마술사라면, 혹은 이모, 삼촌이 마술사라면 얼마나 좋을까? 매일매일 마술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상상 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그래서 오늘 제가 특별한 손님을 모시고 가족 마술쇼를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오늘의 행운의 주인공 강문주 씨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강문주 씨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술을 좋아하는 <laughs> 이모 강문주입니다.
네, 오늘 조카한테 마술을 보여주실 텐데 준비되셨나요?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제가 이 예린이 이모를 마술사로 만들어서 재미있는 마술 공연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laughs>
오늘 저한테 배우실 마술은 바로 이거예요.
네.
해피 매직 세트 중에서도 호랑이 마술 세트. 호랑이가 나타나는 마술을 오늘 하셔야 돼요.
네.
근데 이제 호랑이가 인형이어가지고 뭐 애들이 이제 무섭거나 하진 않아요.
네.
그런데 이제 마술을 배우기 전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자, 뭐라고 써 있어요?
완벽히 숙지한 후 마술을 보여주세요.
그렇지. 완벽히 숙지한 후 마술을 보여주세요. 여기 또 있어요. 마술 비법을 절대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지 마세요.
네.
그리고 여기 뭐라고 써 있습니까? 마술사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
이렇게 써있죠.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게 들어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호랑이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제 우리가 마술도 배웠고 아린이 집 앞으로 와 있습니다. 이제 아린이를 만나서 마술을 보여주도록 해볼게요. 아린이 보러 갈까요?
네.
오케이, 가시죠.
안녕하세요.
오, 왔어? 하고 놀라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
마술을 좋아해요.
오! 아린이 안녕!
야, 마술사 아저씨다!
아니, 옷 예쁜 걸 입고 있네. 아린이 안녕하세요.
마술? 안녕하세요 해봐, 아린아.
자, 이제부터 마술쇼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모 마술사가 보여줄 거예요. 이모 마술사 박수!
와, 아린아 안녕. 이모가 오늘은 아린이를 위해서 마술을 보여줄게. 자, 이모가 어떤 마술 보여줄지 잘 봐봐.
짠! 와, 이거 뭐야? 아린아.
이거 아무것도 없네 안에.
아무것도 없지? 여기 안에 아무것도 없잖아, 그치? 아린아, 우리 이제 여기서 호랑이가 나오게 할 거야, 이모가. 호랑이. 엉 하는 호랑이.
호랑이.
애기.
응, 애기 호랑이.
응애 응애 몇 살인데?
응, 하는. 5살?
나도 5살인데.
친구하면 되겠다.
오.
호랑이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에 물 숨겨.
응. 호랑이가 뭘 좋아할 것 같아? 호랑이가 나오게 해야지.
고양이는 사람을 먹고.
사람을 먹어? 근데 이 호랑이는 아기 호랑이라서 사람을 안 먹고 짠!
사람을 먹는다고?
이걸 좋아한대. 이게 뭐야?
푼다.
그렇지.
이 풍선을 보고 풍선에다가 마술을 부리면 호랑이가 나온대. 이모가 풍선 불어볼까?
응.
잘 봐봐.
오케이.
자, 이제 안에 아무것도 없는 데다가 풍선을 넣을게. 호랑이가 좋아하는 풍선이야. 짠! 이렇게 닫을게. 여기 막 안에 호랑이 넣고 풍선만 있지. 자, 이제 여기다가 마술 주문을 걸어야 돼. 근데 마술 주문을 이모가 가르쳐 줄게. 마술 주문이 뭐냐면은
이모가 선생님 아니야?
이모는 마술 선생님, 마술사야 오늘. 잘 들어봐. 매직, 매직, 뿅, 뿅. 따라해.
매직 매직 뿅뿅.
뿅, 뿅.
오.
이모랑 같이 해주는 거야. 여기다 마술을 거는 거야. 자, 시작. 매직. 이모랑 같이 해보자. 매직, 매직, 뿅뿅이라고. 시작.
매직
매직
매직, 매직,
매직
매직 꿀.
뿅, 뿅.
뿅 뿅.
자, 이제 호랑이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볼까? 마술을 걸었으니까 풍선이 터질 수 있어. 조금 뒤로 가야 돼.
이만큼?
응?
오! 짠! 어때? 짠! 어때? 진짜 풍선이 터지면서 뭐가 나왔어?
됐지?
와!
박수!
이모가 마술 잘 부렸지? 우리 아린이가 매직 매직 뿅뿅을 같이 해줘서 그래. 신기하지?
귀여워.
어땠어?
귀여워요.
마술 보니까 어땠어, 아린아?
귀여웠어.
좋았어?
오케이, 자 이제 우리 마술 보여준 이모 마술사한테 박수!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마술사 아저씨가 마술을 보여줄 거예요.
귀여워.
귀엽지요?
내가 이거
자, 여기 가짜 동전이 있어요. 그죠? 요거 여기다가 예린이가 넣어주세요. 그리고서 뭐 해야 된다고? 매직 매직 뿅 뿅.
매직 뿅 뿅.
요거 빼는 것만 아저씨가 할게. 잘 보세요. 천천히 보세요. 헉, 어떡해. 진짜 100원짜리로 바뀌었어요. 짠! 진짜 100원짜리가 됐습니다.
내 거랑 우리 원하는 거랑 비슷하네.
우와. 이야, 이게 뭐예요? 이거는 줄이에요. 줄. 잡아보세요. 당기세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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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자, 여기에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제부터 아저씨가 이거 잘라버릴 거예요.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아! 잘라버렸어. 그럼 어떻게 됐어요? 로프가 잘렸어요. 자, 이제 잘린 거를 붙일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메리 메리.
뿅! 뿅!
뿅.
요거 잡아보세요. 당기면 헉! 잘린 게 붙었답니다.
오! 와, 신기해. 와, 아린이가 매직 매직 뿅뿅 했더니 줄이 다시 붙었네.
자, 오늘 마술쇼는 여기까지.
우와!
박수!
잘한다. 아리나.
오늘 이렇게 가족 마술쇼를 아주 재밌게 끝났습니다. 아니, 마술 재밌었어요?
마술 재밌었어, 아리나?
<laughs> 아, 호랑이도 나왔죠?
마술로 친구도 나왔어, 그치?
네.
네.
오늘 이렇게 재밌게 마술을 했으니까 다음 주에는 다른 분을 모셔서 또 재밌는 마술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술사 밤이었습니다. 안녕!
와, 박수 쳐줘야지, 아린이.
자, 예린이 마술 보니까 너무 재밌어 하더라고요.
네.
어떠셨어요?
재밌었어요. 저도 재밌었어요. 그리고 이 마술을 보여주는 <clears throat> 청중이랑 원래 유대관계가 좀 있다 보니까 그냥 그 페이스에, 스피드에 맞게, 페이스에 맞게 천천히 할 수 있었고, 그리고 키트가 너무 사용하기가 쉬워가지고 애들 시선을 끌기에도 좋고, 너무 어렵지 않고, 이렇게 미취학 아동들이 딱 혹할 수 있는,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모양새라서 좋았어요. 재밌었어요. 네.